안녕하세요. 부동산 멘토 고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모집 공고를 내고 분양 일정에 돌입한 백양산 롯데캐슬 골드센트럴 일 순위 청약 조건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업무를 한국감정원이 수행하는 청약홈에서 인터넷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사업지가 부산 진구라서 부산의 거주기간 일 년이라는 전입 제한이 있으므로 타 지역 주민이 부산 주소 이전하고 일 년이 지나야 일 순위 청약 요건이 됩니다. 청약 통장이 육 개월이 지나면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당첨자 자격을 득한 후 여섯 개월 동안 전매를 할 수 없습니다. 세대주도 일 순위 청약 가능, 세대원도 일 순위 청약 가능. 일 가구 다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 가능하지만 당첨 가능성은 아주 희박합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타입은 사십 퍼센트 가점 육십 퍼센트 추첨, 팔십오 초과 타입인 백일 제곱미터 타입은 백 퍼센트 추첨 재방식으로 당첨됩니다. 예비 당첨자도 이제 가점이 높으신 분들을 우선해서 뽑고 예비 당첨자를 삼백 퍼센트 비율로 뽑아서 선착순 오기도 힘듭니다. 백양산 롯데캐슬 골드센트럴 추가 분양 정보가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관심고객 등록하세요.